자, 이백칠 번은 두 가지 형태로 나올 수 있는 문장이다. 비교급의 문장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대명사의 문장으로 나올 수 있어. 어떻게 가냐? 자, 비교의 대상, 우리가 지금 이거 배우고 있죠? 자, 귀엽네요. 자, he's taller than, 자, me라고 해야 되는데 I라고 한다겠죠? I'm old. His house is larger than mine. 알겠죠? 자, climate of London. 잘 보세요. 이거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런던의 기후는 자, 온화합니다. 뭐보다도요? 서울의 기후보다도. 됐어요? 여기다가 it을 써놓는다. 알겠니? It을 써놓으면 돼, 안 돼? 안 돼. 자, that의 용법이 있었죠? 앞에서 가리킨 것은 어떻게? That으로 쓴다겠어요. 알겠어요? 지시의 대상. 음. 그 다음에 어, those of the rabbit is larger. 자, 토끼의 귀가 어떻게? 고양이 귀보다 크다. 그럼 여기는 복수이니까 뭡니까? Those를 써야 되겠죠. This하고 that의 차이를 잘 보세요. 알겠죠? 음. 자, 이 문장에서도 보니까 similar to가 있죠. be similar to. 아까 했죠. 유사하다. 어, similar to. 자, 그러면 앞에 대상하고 연결돼야 되겠죠? 음. 보니까 of a bush or tree의 tree의 뭐하고 같다 이거지. 앞에는 뭐, 뭘 나타내서 이것은 shape이죠. 자, 봅시다. Coral shape is similar. 자, 산호는 이렇게 비슷합니다. 뭐하고요? Bush or a small tree. 자, 덤불이나 이 작은 나무의 뭐하고 같다? 형태하고 같다. 이 말이겠지? 그럼 여기는 shape이겠다. 맞죠? 음, 그래서 that을 썼어요. 여기 to의 대상이 없죠?
네.
to는 대상이 없어서 틀린 문장이고요. 그리고 for a century, 수세기 동안 people thought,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It was a plant, 그건 식물일 것이고 심지어는 뭐다? is a minerals, 자, 광물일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한 거죠. 됐어? 음. 자, similar to, different from 이런 문장들. Coral shape 이 주어고요. is가 동사고요. similar이 보어입니다. 맞습니까?
네.
음. To that of the bush. 자, to부터 대상이니까 어디? That of부터 tree까지지?
네.
음. 자, a가 있고, 자, 여기 형용사까지 덤불, 덤불 또는 작은 나무. 여기서 a는 bush를 잡죠. 관목이죠. 이건 품사는 형용사고요. 그죠? 어. 이런 관목이나 덤불이나 아니면 조그만 나무의 형태하고 같다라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for century, 수세기 동안 people thought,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이게 네, 맞습니다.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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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주어, 동사.
목적 that.
명사절 목적격 that이 생략됐죠? That. It was a plant, 식물입니다. 또는 뭡니까? 광물이라고 생각한 거죠.
됐어요? 음.